안녕하세요, 호두박사입니다. 오늘 올라갔던 내용에 대한 정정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했는데, 앞부분에 정리된 내용을 놨고 뒷부분에는 기존 영상이랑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아까 영상을 이미 보신 분들은 이 앞부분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반짝반짝 100% 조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팅에서 제외가 됩니다. 반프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어쩌다가 교환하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반짝반짝 포켓몬이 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 2023년도 포켓몬이랑 2022년도 포켓몬이랑 그냥 교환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5%의 확률을 뚫고 반짝반짝 포켓몬이 됐다. 이거는 카운팅에서 제외입니다. 그리고 한 계정당 이 100% 반짝반짝 교환은 총 25번까지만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도 몇 번 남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카운팅이 남은 계정에서 2016년도에서 2018년도에 잡은 포켓몬을 보내야 합니다. 이거는 매년 업데이트 되는 거라서 내년엔 2019년도도 포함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이 횟수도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유저입니다. 몇 번 했는지 몰라요. 근데 이거를 알고 계신 분들은 아마 15이겠죠. 여태까지 이 방법을 통해서 15마리까지는 본인이 원하는 포켓몬으로 15마리를 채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모른다는 가정하에 신규 유저와 확정적으로 반짝반짝 포켓몬 교환을 하게 될 경우 얼마나 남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이 상황에서도 반짝반짝 100%가 될 수 있는데 기존 유저가 2018년 포켓몬을 보냈을 경우입니다. 2017년, 16년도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 이미 다 소진을 했습니다. 기존 유저가 패치 끝나자마자 부캐에서 10마리를 소진을 했다고 칩시다. 그럼 이미 소진이 된 상태죠. 근데 기존 유저가 신규 유저에게 2018년 포켓몬을 보낸다? 이때는 확률로 발동을 합니다. 절대 100%가 아닙니다. 제가 이거 해봤어요. 이거 해보려고 제 본캐 소진시켰습니다. 그리고 기존 유저와 복귀 유저의 경우 어느 시점에 접었냐에 따라서 25번도 가능할 수도 있고 뭐 10번도 가능할 수도 있고 이거는 잘 모릅니다. 이거 제가 15번이라고 적긴 했는데 진짜 이런 시스템이 없었을 때 접었다? 그러면 25번까지도 가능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복귀 유저가 2018년 포켓몬을 보낼 경우에만 해당이고, 그리고 기존 유저가 이미 소진된 상태에서도 혹시 복귀 유저와 교환을 했을 때 반짝반짝 100%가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이것 또한 가능합니다. 여기도 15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복귀 유저가 이런 시스템을 모르거나 아니면 없었을 때 접었다, 한 번도 이런 교환을 한 적이 없다, 그러면은 25번까지도 가능합니다. 대신 복귀 유저는 꼭 2018년 포켓몬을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유저들끼리 교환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방법을 아시는 분들끼리 교환을 하게 될 경우 딱 10번까지만 가능하고 서로 소진이 되다 보니까 10마리를 교환하시고 나면은 카운팅이 다 소진이 된 거겠죠. 그래서 이분이 2018년 포켓몬을 보내든 이분이 2018년 포켓몬을 보내든 둘 중 하나가 2018년도, 2017년도, 2016년도 포켓몬만 보내면은 100% 반짝반짝 포켓몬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신규 유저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신규 유저분들은 2016, 17, 18년도 포켓몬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잖아요. 이분들한테서는 가져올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 유저라고 하시면은 일단 기존 유저분들이랑 한 번도 접지 않은 유저분들이랑 10번을 소진을 시키세요. 그리고 나서 복귀 유저를 찾으셔가지고 복귀 유저에 있는 2018년도, 2016년도에서 2018년도 포켓몬을 가져오시고 본인은 최근 거든 옛날 거든 보내세요. 그렇게 될 경우 이렇게 10번, 그리고 복귀 유저도 만약 15번 꽉 채운 상태라면은 여기도 10번, 혹시 복귀 유저가 꽉 안 채운 상태다? 그럼 25번 해서 총 35번까지 가능하고요. 이 복귀 유저를 얼마나 많이 찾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기존 유저분들끼리 10번씩 소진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해야지 좋은 포켓몬들을 서로 주고받을 수가 있고, 복귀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활용이 되는 거긴 한데 기존 유저분들이 좋은 거 주시면은 나쁘진 않은 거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를 하시면은 최대한 많이 뽕 뽑아 먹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다시 볼게요. 이건 제가 이미 찍어둔 영상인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아끼는 이상해 씨를 보냈는데 이 이상해 씨가 반짝반짝이 돼야 하고 친구한테서 받은 피카츄가 반짝반짝이 돼야 합니다. 반짝반짝이죠? 다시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마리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껴뒀다가 나중에 더 좋은 거 가지고 올 수 있을 때 가져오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버그인지 모르겠습니다. 교환이 자꾸 안 됩니다. 이제 들어와셨죠? 제가 정말 아끼는 아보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친구 계정에서 뭘 가져올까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EV 포켓몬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EV 프렌즈 중 가져올 만한 게 있나 확인을 해봤어요. 그래서 주피썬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피썬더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정말 아끼는 아보지만 친구를 위해서 보냈습니다. 아까 보니까 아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교환에 아보 반짝반짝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반짝반짝 됐죠? 지금 두 번 연속으로 반짝반짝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아끼는 가재군, 지우의 포켓몬이죠. 정말 아끼는 가재군과 친구의 트로피우스를 교환을 했습니다. 이것도 놀랍지 않죠? 반짝반짝을 어떻게 하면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를 알고 나니까 이 세 번째 포켓몬도 반짝반짝입니다.